You belong right in this moment. I'm falling fast, my heart, you just stole it. Right in this moment, everything's right with me. As long as you stay with me, yeah. As long as you stay.
2025년 4월 16일 아침. 구리평교 직원들은 아침부터 행사 준비에 바쁩니다. 회원들을 위한 선물도 열심히 준비합니다. 오늘 행사의 진행을 맡은 현진 선생님과 성준 씨는 화이팅을 외칩니다. 첫 번째 사전 공연으로 가수 에이나이브가 행사의 시작을 알립니다. 두 번째 공연은 문화예술로 꿈을 펼치는 드림즈 보호작업장의 그룹 드림즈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북부 최초 발달장애인 오케스트라인 가온 클래식의 연주로 일부 공연을 마무리하였습니다.
2부 기념식은 정은중 센터장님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백경현 구리시장님의 축사, 신동화 구리시의회 의장님의 축사, 윤호중 국회의원님을 대신하여 박석윤 보좌관님의 축사 대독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안재성, 임진희님의 인권헌장 낭독이 이어졌습니다.
장애인은 스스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필요한 능력을 길러야 한다. 우리나라는 헌법과 유엔의 장애인권 장애인권 권리에 따라 장애인권을 지켜줘야 한다. 우리나라는 장애인이 장애가 없는 사람과 똑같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사는 사회를 이뤄야 한다.
하나, 장애인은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우리 사회에서 어떤 차별도 받으면 안 된다.
하나, 장애인은 사람답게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을 사회로부터 받을 권리가 있다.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기.
그리고 다양한 지역사회 인식 개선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신 누구나 상점 대표님들께 감사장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종합반 회원 및 직원들이 준비한 특별 공연이 진행되었습니다.
2024년 우리는 첫 합창곡 Butterfly를 통해 처음 날갯짓을 시작한 나비처럼 세상과 마주하였습니다. 그리고 2025년 우리는 아마추어라는 노래를 통해 또 다른 이야기를 전했습니다.